계셔요? 아, 계셨어요? 안녕하십니까?
왔냐?
아따, 찬이 없다야.
아, 끼니 때 밥 먹는 것이 살러 가는 거지라. 만나구만요.
아참. 그때 내가 소개시켜준 우리 올케한테 보험 들었냐?
아, 예. 두 개나 들었어요.
근데 니 깡패새끼가 뭔 생명보험을 들고 그러냐?
아따, 프렌드마더. 아, 요즘 깡패라고 안 해요. 누가 깡패라고 해요? 우리 회사원이에요. 산재보험도 다 들고요.
어머, 짜네.
아, 직장 의료보험도 나와요.
밥 묵어 얹힐라. 그러고 지성이 면회라도 가면 꼭 좀 전해줘. 우린 면회 같은 건 안 간게 죄값 달게 받고 사람 되어갖고 나오라고.
친부모가 아닌갑소.